그리고 아빠 뒤로 웬 여자가 칼을 들고 춤을 추고 있었대. 옛날에 우리 아빠의 사업이 망해서 달동네로 이사가서 살 때 이야기야. 목가공 공장을 하셨는데 창고에서 불이 나서 우리 집은 거의 쫄딱 망했었지. 이거저거 처분하고 언덕 위에 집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곳으로 월세로 이사를 갔어. 싸게 간신히 얻은 집이었는데 나는 처음 보자마자 너무 싫었어. 화장실도 공용 화장실이고 한 집에 마당 하나를 두고 여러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곳이었지. 그래도 이런 집이라도 있는 게 어디냐면서 위안을 삼았어. 그렇게 처음 이사간 날 밤에 화장실 간다고 마당에 나왔는데 마당에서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렸어. 세상 태어나서 처음 듣는 소리였지. 마치 비늘 달린 거대한 뱀이 땅을 긁고 지나가는 소리 같았어. 그래서 바로 엄마를 불렀지. 그런데 엄마가 나오자마자 소리가 뚝 끊기는 거여. 엄마는 무슨 일이냐고 그러시는데 엄마가 방에서 나오시자마자 소리가 딱 끊기더라고. 정말 귀신이 곧 칼 노릇이 이거 같았지. 이것이 시작이었어. 다음 날에는 자꾸 마루 밑에서 새끼 고양이 소리가 들리는 거야. 동생은 귀엽겠다고 하면서 찾으려고 하는데 아무리 마루 밑을 봐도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어디 깊은 데다가 새끼 고양이를 낳았나 하고 지나쳤지. 그런데 방 안에서 갑자기 소름 끼치는 비명이 들리면서 방 정리하시던 엄마가 나오더라고. 알고 보니 옛날 집이라 이부자리나 물건들 넣어놓는 곳에서 새끼 고양이들이 피떡이 돼서 나온 거야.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우리가 그걸 발견하자마자 새끼 고양이 소리가 딱 멈추더라고. 너무 소름 돋았어. 동생은 너무 놀라서 그 이후로 한동안 고기도 안 먹을 정도로 너무 잔인했어. 엄마는 고양이를 뒤에 언덕에다가 묻어주었지. 무언가 계속 불길한 일이 벌어지니 나는 너무 싫더라고. 한참 사춘기 때라 더더욱 싫었던 것 같아. 아빠 엄마한테 다른 데로 이사 가자고 투정도 부리고 해봤는데 그냥 내가 사춘기라 그렇다고 생각하시더라고. 그러다가 내 방에서 자는데 꿈인데도 너무 선명하게 내 방이 보이는 거야. 섬뜩한 기분에 옆을 봤는데 내 옆에 웬 여자가 누워있더라고. 나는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르려는데 소리가 목에서 안 나왔어. 그 여자가 섬뜩하게 웃으면서 검은 동자가 없는 눈으로 나를 보더니 칼을 들고 나를 찌르려고 하더라고. 나는 도망치려고 버둥대는데 몸이 마음대로 안 움직였어. 내가 도망치려고 등을 보이자 칼로 내 등을 찔렀는데 너무 아프더라고. 칼이 등에서 관통되어 배를 뚫고 나오는 게 보이더라고. 비명을 지르면서 잠을 깼는데 원래 꿈에서 맞거나 하면 안 아프다고 했는데 나는 너무 아프더라고. 마치 진짜로 칼에 찔린 것 같이 욱신욱신거렸어. 내가 요즘 환경이 바뀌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랬는데 이틀에 한 번꼴로 나와서 칼로 찌르는데 도저히 못 버티겠더라고. 그 후로 난 엄마하고 잤지. 아빠는 내 방에서 주무셨는데 이상 없다고 하시더라고. 워낙 기가 강한 분이라 그런 것 같았어. 그런데 문제는 아빠 빼고 나머지가 문제였지. 동생도 어느 날부터 자꾸 집에 혼자 있기 싫다고 하고 엄마도 가끔 누가 쳐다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린다고 하시더라고. 그러다가 사건이 터지고 말았지. 오랜만에 집에 아빠가 안 좋은 일로 이사가게 된 걸 알고 고모가 놀러 오셨어. 고모가 집에 오시자마자 인상을 확 찡그리시더라고. 집이 워낙 낡아서 그런가 보다 했지. 그런데 원래 고모가 신기가 좀 있으시거든. 원래 무당될 팔자라는데 그거 피하려고 방법하시고 그랬지. 우리 친가 쪽이 워낙 기가 강하신 분들이라 신을 안 받으시고도 잘 계시더라고.
받으면 자식들한테 간다고 자기 대에서 끝내신다고 그러신 거였어. 고모가 집에 들어오셔서 아빠를 보자마자
아이고, 이 미련 곰탱아, 너 편하다고 가족 다 죽일 거냐? 아무리 급해도 그렇지 이런 집을 얻었냐. 살집이면 잘 살펴보고 정리라도 잘하지.
이러시더라고. 우리 가족은 고모가 무슨 이야기 하시나 했어. 그리고는 집 뒷마당을 가시더니 아빠 보고 한 지점을 가르키시더니 파라고 하시더라고. 아빠는 뭔지도 모르고 삽으로 거길 팠어. 그리곤 깜짝 놀랐지. 파보니 알록달록한 천이 나오더라고. 그 안에 피 묻은 녹슨 칼하고 머리카락 같은 거랑 뼈 같은 게 쌓여져 있었어. 고모는 그거 보자마자 망치 같은 것 가져와서 부러뜨리라고 하는 거야. 아빠가 망치 가져와서 칼을 치는데 마치 소리가 여자 비명소리 같더라고. 몇 번 세게 내려치니 구부러지다가 두 동강이 났어. 나는 들었지. 아마 우리 가족 다 들었을지도 몰라. 여자의 소름 끼치는 비명소리를. 알고 보니 고모 꿈에 자꾸 우리 아빠가 나오더래. 그리고 아빠 뒤로 웬 여자가 칼을 들고 춤을 추고 있었대. 그래서 뭔 일이 있는 것 같아서 부랴부랴 오셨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와서 집을 보니 지붕에 웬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칼을 들고 덩실덩실 굿하듯이 춤을 추다가 고모를 보자마자 뒷마당으로 가더래. 그래서 보니 땅에서 그 여자가 그 자리에 앉아서 막 욕을 하고 난리를 치더라는 거야.
넌 뭔데 여기 왔어? 빨리 꺼져 이 잡거사.
뭐 이런 식이었다는데 고모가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이라고 하시더라고. 누가 집터에 방법을 해서 저주를 걸어놓았다는데 이유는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 그리고 아빠를 엄청 혼내셨어. 내가 고모한테 봤던 거 말씀드리니 고생했다고 눈물을 흘리시더라고. 내가 꿈에 본 귀신이 맞다고 하시더라고. 그리고 나서 우리는 그 날로 주인한테 이야기하고 최대한 빠르게 집 빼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지. 그 후로 그런 일도 없었고 우리 집은 부지런한 아빠 엄마 덕분에 다시 새로 시작할 수 있었지. 그러고 보면 지금은 그 지역이 다 개발돼서 사라졌는데 거기 개발하려고 그런 건 아닌지 가끔 생각하기도 해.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가족들이 섬뜩함을 느껴. 우리 곰탱이 아빠 빼고.